예, 안녕하세요. 이병호 수집티비의 이병호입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릴 것은 어, 캡슐을 넣을 수 있는 앨범입니다. 저도 이제 그 회원님하고 동전 교환하면서 받은 거라 어, 저도 이제 그 사서 하는 건 아니고요. 어, 제가 보니까 그 광우사에 가니까 어, 그, 어, 거기에 그 엔지씨 그레이딩 받은 그런 큰 걸 넣는 게 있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캡슐 넣는 거는 저도 오늘 처음 봅니다. 예, 이렇게 돼 있고요. 어, 커버가 있습니다. 커버. 예, 커버가 있어서 예, 앞으로 그 동전이 튀어나오는 거를 방지하게 되어 있고요. 가로로 여섯 줄, 세로, 세로로 여덟 줄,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그래서 마흔여덟 개를 넣게 되어 있습니다. 음, 보통 캡슐은, 캡슐은 이제 이런 통에다 보관하시잖아요. 이렇게요. 이렇게. 이렇게 많이 보관하시는데, 그, 만약에 이런, 음, 보관하는 게 있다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앨범 커버는 이렇게, 예, 많이 보시는, 잘 안 보이는데요. 예, 하드 커버입니다. 예. 그래서 예, 동전을 좀 예, 넣어 볼게요. 예, 이렇게 딱 맞습니다. 그 아마 이게 크기가 예, 오백 원짜리거든요. 예, 이거보다 좀 더, 이거는 좀 작잖아요. 이게 그 캡슐이 좀 작거든요. 아마 요거보다 좀 더 큰 캡슐을 사용하셔야 예, 될 것 같습니다. 예. 물론 이제 닫으면, 이것도 닫으면 이제 위아래로만 좀 흔들리겠지만, 예, 그 앞에 이제 커버가 있으니까 그 완전히 그, 어, 앞으로 뭐 나오거나 그러진 않겠죠. 예, 이렇게. 음. 예, 십팔 년도. 예, 그러면 이제 이렇게 싹싹, 예, 들어가니까 좋긴 하네요. 아, 일단 이제 뭐 맞지 않는 것도 한번 넣어보겠지만, 예, 일단은 굉장히 그 보관하거나 이런 거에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어, 공기도 약간 좀 꽉 끼면 차단되고요. 이렇게 넣어봤고, 예, 십 원짜리를 넣어볼게요. 예, 이렇게 해서 하나를 채워봤습니다. 예, 이렇게. 그리고 여기 이제 딱 끼게 돼 있어요. 여기와 여기하고요. 예, 이렇게 해서 하나 완성이 되었어요. 요번에는 그 꽉 끼지 않는 걸 한번 넣어볼게요. 예, 꽉 끼지 않는 거예요. 네, 이걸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십 전 은화인데요. 음, 얘는 좀 많이 남습니다. 여기 백 원짜리가 들어있네요. 음, 이렇게 해서, 예, 오십 전 은화.
음. 예, 예, 이렇게 다 넣어봤습니다. 예, 이렇게, 예, 오십구, 하나, 예, 음. 꽉, 예, 꽉 안 끼니까 약간 좀 왔다 갔다 하네요. 예. 딱 그 아구가 맞아야, 예, 될 것 같아요. 음. 아무래도 이런 거보다는, 예, 이렇게 꽉 맞는 이게 더 그 흔들림이 없고 더 안정성이 있는 것 같, 같습니다. 그 이런 거는, 예, 이런 거는 그 제가 보기에 그 요렇게 그 지금 천구백칠십오 년도에 나오는, 제 생각에는 그 이, 이게 꽉 맞지 않는다면 요렇게 너무 작은 거는, 예, 사용하시면 안 될 것 같고요. 좀 약간 흔들림이 있습니다. 그 빠지기도 하고요. 어, 제 생각에는 그 이 정도, 예, 오백 원짜리 주화 있잖아요. 예, 오백 원짜리 주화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음. 여기까지는 예, 넣어도 흔들림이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제가 이제 이제야 좀 알았는데요. 이 크기가 좀 더 작은 게 있고, 이건 좀 큰 거고, 이 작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 좀 작은 걸 넣으신다면 이 홀, 홀이 좀 작은 걸 이용하시면 예, 될 것 같네요. 예, 여기 좀 작네요. 예, 그래서 예, 빠지지도 않고, 아까 이거는 좀 약간 커가지고 예, 뒤집으면 예, 뒤집으면 이렇게 빠지는 현상이 있는데요. 이런 것들은 예, 이렇게 작은 거에 작은 또 예, 캡슐을 넣는 게 있네요. 예, 지금 이제 영상을 다 찍으니까 저도 이제 써보질 않아서 그랬는데 다 홀에 맞게 잘 나왔습니다. 예, 이상 캡슐 앨범의 캡슐 앨범을 한번 예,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병호 수집티비의 이병호였습니다.